자, 우리 남상현 동우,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다산 유적지입니다. 다산 유적지. 정약용 선생이 오늘 돌아가신 지 백칠십팔 년 돼서 오늘 제사 지내는 날인데 우리가 왔어요.
아, 좋아요.
아, 여기가 마재 능내입니다. 다산 선생 산소가 계시고 그 생가가 있는 데입니다. 오늘 우리가 제향에 참관하고 이렇게 팔당 옆을 거닐게 돼서 아주 좋습니다.
예, 이 팔당땜 물 참 좋습니다.
좋죠? 예. 좋은 노래 듣고 싶어요?
예.
예, 오케이. 그럼 뒤에 쓰세요. 우리가, 우리가 합창을 할 테니까. 자, 세 사람 합창서 나까지 할 테니까.
자, 이렇게 저도. 자, 누가 다른 잡아주세요.
자, 스타트가, 스타트가 거칠은 이강산으로 갑니다.
그 가만히 있으면
아, 제가 찍을게요. 괜찮아요.
그래도
자, 저쪽 가서 쓰세요, 우리.
이게, 이게 지금 무비 카메라예요, 요게.
자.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거칠은 이 강산이 우리를 부른다. 힘에 차 젊은 거미를 어디에 쓰랴. 괭이를 둘러매고 삭과 호미로 그 나라 이르러 가자. 우리는 조국의 기둥이 된다. 아, 세터던 이륙하는 국토건설대. 박수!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이 금수강산 아름다운데 물도 아름답게, 산도 아름답게, 자연도 아름답게, 사람도 아름답게, 마음이 아름답게 이래 돼야 되는데 마음이 완전히 삐뚤어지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선동을 해가 되겠냐.
이 우리나라의 뭐 지사님 잘 아시죠? 제 농일부 있었잖아요. 총 강수량이 천백사십억 톤입니다.
전국에 전국에 땅에 내리는 게.
천백사십억 톤이야. 네, 이 눈 오고 비 오고 뭐 지하수 개발하고 다 하는 것이. 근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도 못 써요. 이게 후로가 없는 거예요. 일본 같아 그 도요카와라든지 도요하시라든지 이 아산나 삽교천 할 때 내가 그걸 했는데, 그걸 할 때 일반 상위 컨설턴트의 그 어드바이스 받아서 우리가 했던 거예요. 근데 일본 그 나고야 지방에 가면 그 도요카와라든지 풍산, 풍천, 또 아이치호수 이런 애지용산. 그런데에 물이라는 것을 가둬 놓으니까 된다 이런 거예요. 사대강들 반대를 했는데 공사를 잘못하고 뭐라는 거는 그건 별개 문제입니다. 계획은 우리가 물을 가둬야 되는 거예요. 천구백육십팔 년 큰 문제입니다, 이것이. 예, 우리나라에서 너무 정말 그 저 신부님들이나 무슨 이런 사람들이 반대 운동하고 자연보호한다고 하는데 딴 생각 가지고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국가라는 생각을 그렇죠.
근데 이렇게 아름다운 맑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물을 왜 이용을 안 하고 다 그냥 바다 보내버리는 거예요.
다 흘려버리는 거예요, 다.
그게 또 얼마나 그냥 홍수 피해, 한해 피해가 얼마나 많은데.
그 지사님, 이제 우리가 공무원을 했지만 그 장면 정권 때 우리가 이천이십 명 채용된 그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공무원 공개 채용한 이천이십 명 중에 우리가 일원입니다.
그때 처음 하셨다고요?
그렇죠.
그때 장준하 선생이 우리 뽑은 거예요, 우리가.
장준하 선생이 건설본부장 했고 장면 정권 때 그래서 전부 우리 공무원을 채용해서 시골로 두세 사람씩 전부 삽 들고 곡괭이 들고.
그
그전에는 채용 안 하면 그럼 뭘 누가 어떻게
그전은 전부 다
어,
그때 내각 사무처에서 했죠.
내각 사무처에서 했지.
그때는 채용 안 하고 정치권에서 이 전부 다 촉탁이나 뭐 이걸로 추천해서 공무원이 들어왔다가 거기서 특채해가지고, 그리고 행시나 그 사법시험이나 그 행시 공개채용 그거 그거 저 상급 그다 지금 얘기하면 오급이죠.
공개 채용 시험이 없네.
그 공개채용 시험 그걸 하나는 있었어요. 그리고 자유당 때 수습행정원, 수습행정원을 공개 채용하는 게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까지 했는데 그 사람들도 결국은 시험 볼 수 있는 건 지역 국회 국회의원이 도장을
맞아요.
추천해가지고
찍어줘서 추천받아야지 시험에 응시할 수 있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다 들어와.
지역 국회의원이 그때는 시험도 안 해요.
우리는 전혀 그런 게
그래요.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공무원을 공개시험, 공정하게 공개시험 본 우리가 첫, 첫입니다.
없이 대학 나오거나 졸업 예정자 하고 군대 갔다 온 자격 그것만 줬어요.
군대 갔다 온 사람만 했어요.
그게 다 했는데 우리가 뽑힌 거예요.
그래서 그때 장면 정권 때 장준하 씨한테 우리가 건설 본부장 했을 때 우리가 삼 개월 훈련 받고 전국 읍면으로 세 사람씩, 두 사람씩 전부 가서 이제 우리가 처음으로 그 이후에 새마을운동이라는 시대도 되기 전에 우리가 시작 먼저 했죠.
재무부 장관이 김영선, 김영선. 국토건설했습니다.
그래 다음에 좀 있다가 이제 오일육 혁명이 났단 말이에요.
산에 나무 심기 뭐 이런.
그리고 우리가 포고정 십오에서 다시 박 대통령이 그냥 일해라. 나중에 다 공무원을 쓰겠다. 그래서 다시 삼 개월 마치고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삼십일 날 기에서 끝이 내면 유월 일일 날 처음으로 공무원으로 좀 발탁돼서 각 부처에 다 간 사람들이 지금 이 사람들이.
전국에 공통으로 그때 뽑았네.
그냥 전국 대학생 공개적으로.
예. 그래서 그 육사팔기생 모양으로 우리가 그냥 소위 국토건설 요원이라고 그래요.
응. 응.
원래는 신인 등용 제일 회 신인 등용 시, 선발 시험입니다.
선발시험.
그렇지.
그런데
육십이, 육십이 년,
너 육십일 년, 육십 년에,
육십 년. 사일구 시험은 육십 년에 받고,
사일구 직후
예,
응.
시험은 육십 년에 받고 육십일 년 이월 삼월 일일자로 전부 다 발령을 받아서 나갔어요.
발령을 냈지.
그러니까 오일육이 오월 삼십일일, 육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오일육 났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나기 직전 민주당 때 그때 이제 우리가 그 발령 받아가지고 각 부처에 배치받아서 우선 부처에서 근무하기 전에 삼 개월 동안 각 군 시군으로 나가가지고 거기서 국토건설 사업을 하라.
발령을 받아.
근데 그건 우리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시군에다가 이렇게 어, 피엘 사팔공 밀가루 줘가지고 취역시키는 그 일하는 거를 공무원들이 떼먹는가, 제대로 공사를 하는가. 그때는 이 보통 저, 저, 저 도로가 그 이 저 이 아스팔트가 없고 전부 다 돌멩이 그 돌 자갈 호설하는 거 있어요.
비포장.
그것도 하고, 그 다음에 제방뚝 만들고, 그 다음에 그 하천에 그 농사용 그 보막, 그 다음에 산에 그때 이제 사월 달은 이제 그 나무 심을 때 아니에요.
수로, 식목,
식목. 그러니까 식목할 때 나무를 제대로 심는가, 몇 주 심었는가. 그래 그거를 전부 다 중앙에다 보고를 해. 군수하고는 아무 관계없이. 그러니까 군수가 우리가 적어주는 거가 뭘 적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가 지적해서 어느 군에 뭐가 이게 잘못됐고 뭐 제대로 밀가루도 안 주고 외상으로 자꾸 공사하고 있다 하는 걸 하면은 중앙에서 바로 지금 어? 그 소위 말하자면 문책하고 그랬거든요.
암행 감사가
네.
그때 우리를 총지휘한 분이 장준하 선생이고, 우리를 그냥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채용한 게 아니라 해서 서울 물리에 갖다 놓고 함석헌 선생, 장준하 선생, 조돌피 선생, 또 저 김준엽 교수 이런 분들이 우리 정신을 확 바꿔놨어요.
암행 의사.
그래서 지금도 예, 우리는 모이면 우리 그 노래를 합니다.
네.
그 노래 그걸 하고 우리가
국토건설 추진 요, 요 노래.
오늘 한번 불러보시죠.
예.
그래요? 어, 그거, 그러면 저기,
전에 용사들이
<laughs> 아유, 괭이 들고 뭐 하면서
그 노래가 어떻게 되죠?
아,
네.
그때 유달영 선생님 이런 분들 우리 교육을
한번 불러. 나는 아무도 못 들어봤거든.
그
시켰어요.
아, 어, 유달에
유달영 선생도 그때 나왔어요.
네.
유달영 선생은 우리가 아는데 그 노래는 아무도 못 들어봤어요.
나왔지. 그래요?
예, 그래
경기도지사도
어,
한 소절만 해보시죠.
그, 그래가지고서 그 이제
어떻습니까?
그러면 시작을 해봐야 되겠는데?
출발할 때
응.
<laughs>
출발할 때 그 서울운동장에 가서 결단식하고 종로로
대단했어요.
대단해.
그 저는 처음 들었는데.
해가지고 종로로 해가지고
네.
어.
중앙청까지 이천 몇백 명이 행진했어요.
재건
그래서 이제
그리고 우리 옷이
그거는 이제 그 후에 병역 미필자들 잡아다가 저 강원도 도로 닦고 철도 놓는
오일육 이후고.
그거는 우리하고 달랐지.
그거는 국토건설 때고
국토 건설단.
그, 그걸 건설단이고 우린 요원이고.
우리는 국토건설 요원이라고 그랬어요. 정식 공무원이고.
예.
그때 그,
그렇지. 우리 지사님도 지금 연세를 보면 그때가 아니지. 그러니까 모르지.
저도 조금 어렸죠.
모르지. 응.
초등학생들.
응, 맞아.
그 경기도지사도 저 김용 뭐지?
저희들이 팔십 세가 다 넘었는데요.
선 선생님, 김영선 지사.
김영선.
응, 응.
김영선 지사 우리 동기동이에요.
그래, 그래. 어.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엊그저께도 우리 도민회에서 우리 장학회 그 이사회, 나도 이제 도민회 부회장이니까요.
예, 김지사. 예, 예, 예.
같이 하면서 우리가 이런 거 모이니까 다시 나오라고 내가 그랬어요. <laughs>
그 우리가 처음으로 이제 사대강이 이 년 전에 대충 완공이 됐는데 십육 개 보. 우리가 우리 노인 단체가 소위 국토건설 추진요원이 최초로 십육 개 보를 구 개월 만에 전부 우리가 버스 대절해 가지고 전부 우리가 가가지고 설명도 듣고 <laughs> 사진도 찍고, 그 지금 유튜브 닷컴에 내가 만들어서 올려놓은 것이 조회수가 엄청 올라가 있습니다.
버스 대절해서 쌍둥이고 우리가 했답니다.
잘하셨네.
공사를 잘했느냐 못했느냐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건 후세 십 년이나 이십 년 후에 후대 우리 후손들이 결정하겠죠. 그러니까 우-, 우리는 아직도 우리 신념은 잘했다고 봅니다.
어, 저도 그래요.
예.
나는 딴 거는 모르겠는데 경기도의 한 공사는 너무 잘 돼서 음. 보가 세 개 들어선 여주는 작년 구월 이십삼일에 시 승격을 했어요.
뭐, 맞아요.
인구도 늘고 수해가 없어지고, 제가 여주 이번 여, 지난 여름에 엄청 비가 많이 와서
가 굉장했지. 까딱 없었지.
아무 일 없었잖아요.
까딱 없었지.
토사가 다 내려오고 이러니
그러니까.
예, 예.
뭐 물이 일부 침수가 됐는데 그 침수된 지역에 지역적으로 하는데 침수된 지역인데 전에 같으면 이 침수가 일주일씩 갔는데 음.
그 지역적인 문제고요.
이거 한 서너 시간 만에 싹싹 빠져요.
맞아요. 그랬다고 그러네.
그러니까 이제 그 면에서는 저보고 비닐하우스 할 수 있게 이제 보조를 해달라. <laughs> 과거에는 침수가 일주일씩 가면 비닐하우스가 안 되는데 음.
아, 음,
이제 침수가 안 되니 비닐하우스를 하면 소득이 세 배 이상 올라가니 <laughs> 비닐하우스 보조를 해달라 이래요.
맞아.
그래서 그거 참 좋은 소식이다. <laughs>
자, 이제 서요. 우리 저 지사님이, 지사님뿐 아니라 여러분도 그 우리 국토건설 추진요원 노래 듣고 싶어요?
예.
예, 오케이. 그럼 뒤에 쓰세요. 우리가, 우리가 합창을 할 테니까.
영광입니다. 해볼까요?
자, 세 사람 합창서 나까지 할 테니까.
자, 여기 저도. 자, 누가 다른 잡아주시고.
자, 스타트가, 스타트가 거칠은
거치는
누가 잡아주면 되잖아요.
이강산으로 갑니다.
그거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제가 찍을게요. 괜찮아요.
그래도.
자, 저쪽 가서 쓰세요, 우리.
이게 이게 지금 무비 카메라예요, 요게.
자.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거칠은 이 강산이 우리를 부른다.
히.
힘에 찬 젊은 거미를 어디에 쓰랴.
괭이를 둘러매고 삭과 호미로 그 나라 이르러 가자. 우리는 조국의 기둥이 된다. 아, 세터던 이륙하는 국토건설대. 박수!